I just missed the bus to the airport.
I'll call a cab for you. What time is your flight?
It's a 5:45 flight.
자, 우리 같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?
네.
복습 참여할 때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. 그냥 보고 이런 게 있었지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제로 참여하셔야 됩니다. 아시죠?
네.
목소리 크게 해주시고요. 자, 따라와 주세요. I just missed the bus to the airport.
I just missed the bus to the airport.
저 방금 그 공항으로 가는 그 버스를 놓쳤어요.
아, 너무 너무 중요한 표현이에요.
아, 미스했다.
이거 꼭 외워야 돼.
예, must로 암기해 주시고요.
네.
그리고 just가 무슨 느낌이에요?
네.
Just, I just.
지금 방금.
방금, 방금 놓쳤다.
예.
조금 더 맛을 이렇게 뿌려주죠. 그쵸?
네.
Alright. 자, 다음 한번 해볼게요. I'll call a cab for you.
I will call a cab for you.
아하. Cab for you. There you go. 당신을 위해서 cab을 불러드릴게요.
네.
뭐랑 같은 단어라고? cab이?
Cab taxi.
Taxi. 그쵸? Yellow cab이라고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.
예.
자, 그 다음 What time is your flight?
네. What time is your flight?
당신의 비행편이 몇 시예요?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우리가 flight이라고 하는 것은 발음할 때 입술 붙이면 안 돼요. 자, 김민 씨 보여주세요.
Flight. Flight.
Flight. 좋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It's a 5:45 flight.
It's a 5:45 flight.
Alright, 그건 5시 45분 비행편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a가 있는 이유는 뒤에 flight을 셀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나중에 show, concert 이런 단어로 여러분들이 뒤에 넣어서 응용 가능하고요.
예.
또 정시를 얘기할 때는 o'clock을 꼭 넣어주세요.
O'clock.
예, 그냥 again, it's a five flight. 이상해요.
이상하네요.
이상해. 뭔가 이상해요.
네, 네.
그렇죠? 요럴 때는 안 됩니다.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는 상관은 없어요.
아.
It's 5. 5시예요. That's fine. 그렇지만 이건 안 돼요. 오케이.
네.
자, 어떻게 해결 가능할까요?
네, 택시를 타고 제가 공항 가서 전화드릴게요.
진짜.
네.
아예 도착해서 해주세요.
자신 있습니다.
불안해. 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럴게요. 네.
자, 미션 해결해 볼게요. 미션 해결.
해결. Excuse me.
Yes?
I just missed the bus to the airport.
Oh, okay. I'll call a cab for you. What time is your flight?
What time? It's a 5:45 flight.
5:45.
Yes.
It's 5:44. Oh no!
예, 오늘도 해냈습니다.
해냈습니다. 아, 오늘도 해냈어요. 좋아요, 좋아요.
오.
진짜 가슴 졸였거든요. 이거 놓쳤는데, 이거, 그냥 외국에 살아야겠다.
네.
<laughs> 어떻게 갈 수 없다, 공항에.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거 중요하잖아요.
예, 맞아요. 아, 다행입니다.
자, 잠깐만. 오늘 금요일이잖아요. 금요일에는 뭔가 해야 되잖아요.
그렇죠. 예.
수금 퀴즈.
수금 퀴즈.
자, 오늘 금요일이니까 수금 퀴즈 해볼 텐데, 일단 앞서서 우리 수요일 날 했었던 퀴즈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퀴즈를.
네.
자, 우리 이런 거 했었어요. 경험 관련해서 우리가 have pp를 사용했었죠. 우리가.
했었죠, 했었죠.
자, 질문이 난 이 책을 읽어본 적이 없어.
예.
나 이 책 읽어본 적 없어. 라고 했었거든요. 자, 정답은요. I haven't read this book. 그쵸? I haven't read this book.
Book.
뭐 this book, the book 괜찮습니다.
네.
오케이? 자, 오늘은요. 새로운 퀴즈를 드릴 텐데 여러분 잘 한번 들어보도록 하세요. 김민희 씨도요. 오케이?
네.
나 방금 플로리다, 그죠? 플로리다 있죠? 플로리다 가는 열차, 기차를 놓쳤어. 나 방금 플로리다로 가는 열차를 놓쳤어.
네.
네, 좀 슬픈 문장이지만 자, 이 문장 완성하셔서 김민희 씨도 마찬가지예요.
네, 저도요.
열심히 하셔서 우리 왕초보 영어 게시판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
네. 네.
자, 여기까지 해봤고요.
네.
또 주말에는 또 어떤 마음가짐?
주말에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. 일단 좀 햇빛과 함께 마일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영어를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누려주고요. 아, 이렇게 걸어다니면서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네.
자, 여러분들도 뭐 relax도 많이 하시고 리뷰도 많이 하시고 월요일 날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Everybody, bye.
Bye.